안녕하세요. 강화도 천일부동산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좀 멀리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전라남도 무안군 망운면 목서리라는 곳인데요. 넓은 대지 위에 1층 전원주택, 깔끔한 1층 전원주택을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지금 진입로 따라서 들어가고 있고요. 진입로 부분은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우선 기본 정보 안내를 해드리고 영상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기본 정보인데요. 전라남도 무안군 넓은 대지 위에 지어진 1층 전원주택입니다. 소재지는 무안군 망운면이고요. 매매가는 3억 3,900만원, 대지 면적은 전체 628평으로 상당히 넓은 편인데요. 지목이 전체 대로 되어 있습니다. 건물 면적은 25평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1997년. 내부에는 방 2개, 화장실 2개, 그리고 방향은 남향입니다. 주차도 넉넉하게 4대 이상 가능하십니다. 네, 오늘의 주택이 위치한 곳 전체적인 대지 모양이고요. 네, 이제 앞쪽까지 도착을 했는데요. 오른쪽부터 경계를 보시면, 네, 오른쪽은 요 부분까지 우리 토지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앞쪽에 잘 가꾸어진 예쁜 화단, 요곳, 그리고 네, 왼쪽으로 이동해서 보시면 예, 요 부분까지 경계로 해서 우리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왼쪽으로 보이는 곳이 지금 밭으로 사용하시는 부분인데요. 큰 비닐하우스도 이렇게 한 동 지어져 있고요. 네, 그리고 밭과 주택 경계 부분, 요 가운데 부분에는 배수로 공사가 이렇게 되어 있어서 예, 물빠짐 잘 되도록 되어 있고요. 네, 이곳이 오늘 소개해드릴 전원주택입니다. 1층짜리 전원주택으로 25평이고요. 내부에는 방 2개와 화장실 2개, 그리고 리모델링 싹 해서 내부 상당히 깔끔하게 잘 관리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의 주택이 위치한 곳 주변으로 보시면은 주택들도 널찍널찍하게 이렇게 떨어져 있고요. 상당히 한가지고 조용한 마을인데요. 시내까지는 한 500여 미터 정도, 도보로 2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시내까지 자차로 1분이면 가실 수 있고요. 버스로는 6분이면 시내까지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시내 나가시면은 뭐 보건소도 있고요. 하나로마트, 농협, 많은 식당가들이 위치하고 있는 곳입니다.
네, 그리고 자차로 4분 거리에 무안국제공항이 위치하고 있어요. 지금 홈페이지 들어가서 보니까 일본하고 대만 쪽으로 가는 항공편이 또 있네요. 네, 이렇게 해서 주변 시내도 가깝고 공항도 있어서 네, 교통, 버스 정류장도 가깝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교통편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주택은 사용 승인일이 1997년으로 원래는 구옥 건물인데요. 내외부 모두 대수선을 통해서 아주 깔끔하게 단열에 신경 쓰셔서 리모델링을 완료하셨습니다. 이쪽으로 여긴 창고입니다. 넓은 창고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금 오른쪽으로 보이는 밭하고 네, 주택 뒤쪽으로 이동했는데요. 이 부분까지, 네, 여기까지가 경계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주택 뒤쪽 부분 모습이고요. 그리고 우리 주택 바로 뒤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주택들이 들어서 있는 게 아니라 넓은 벌판 그리고 낮은 야산 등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이쪽 밭까지가 우리 토지가 되겠고요. 네, 주변으로 주택들이 많지 않아서 한가지고 조용한 동네입니다. 전체 대지 면적 628평이고요. 지금 밭으로 사용하는 부분 모두 지목이 대입니다. 올 대지에 주택 25평, 1층짜리 주택 깔끔하게 지금 들어서 있는 모습이고요. 네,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 큰 비닐하우스 한 동이 지어져 있는데요. 여기에서 저 끝까지 상당히 크게 넓게 지어진 비닐하우스가 한 동 있습니다. 자, 무안은 낙지로 상당히 유명한 곳이죠. 그리고 근처에 바닷가가 있는데요. 자차로 10분도 안 걸리는 거리에 무안 낙지공원이라던가 예쁜 카페가 있는 그 조성된 마을도 있고요. 볼거리도 많고 먹거리도 즐기기 편리한 곳입니다. 위치상 바닷가도 가깝고 시내도 가깝고 전반적으로 생활하시기 크게 불편함 없는 곳에 위치한 마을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외부 모습 쭉 둘러보셨고요. 이제 내부로 이동을 해 볼 건데요. 현관 앞쪽으로는 이렇게 넓게 차양막을 설치하셔서 그 아래에 주차 편리하게 하실 수 있고요. 자, 이제 현관 모습입니다. 내부 방 2개와 화장실 2개, 주방, 거실, 다용도실 등이 있고요. 들어오시면 바로 왼쪽으로 여기가 별도로 분리된 테라스 공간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어요. 네, 여기가 테라스 공간이 있고요. 여기 거실 모습입니다. 거실에서 현관 쪽 바라보는 모습이고, 들어오시면 양쪽으로 방이 2개 있고, 자, 여기 거실에서 화장실, 다용도실, 주방 모습입니다. 각각 위치 주방과 방 옆에 위치한 모습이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 사용하시는 거고요.
원래는 시멘트 블록조였는데 주택을 이제 대수선 하시면서 경량 철골조에 벽도 아주 두껍게 단열 처리 잘 하셨어요. 그래서 추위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다용도실까지 골고루 깔끔하게 리모델링 되어진 주택 내부 모습 보고 계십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전라남도 무안군에 나와서 넓은 대지 위에 지어진 전원주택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쪽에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